네, 안녕하세요. 처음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관호 목사입니다. 눈꼽 30분 QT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laughs> 아침에 늦잠을 잤어요. 그래서 아침에 7시에 영상을 올려야 되는데 못해도 6시에는 일어나야 되는데 제가 늦잠을 자가지고 오늘 좀 느긋하게 올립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여러분들도 이 시간을 놓치면 꼭 이렇게 되니까요. 꼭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눈꼽 30분 QT 함께 지켜내시고 그 시간들을 하나님 앞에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30장 13절부터 27절 말씀인데요. 유월절 축제가 드디어 시작되는 날입니다. 네. 어제 히스기야가 서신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모든 백성들한테 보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예배, 그 중에서 구원에 대한 확실한 메시지를 주는 유월절 절기를 회복시키자라는 그런 서신서를 보냈죠. 그 중에 북이스라엘 중에 많은 사람들이 비웃음과 조롱거리가 되어서 있었지만 그 중에 몇몇이 그것을 기뻐하면서 함께 동참하기로 결단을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13절에 그 유월절이 시작되는 절기가 있습니다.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니라 했습니다. 무교절은 유월절과 함께 일주일 어간을 지키며 무교병을 떼고 그 안에 있는 많은 것들을 정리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7일 동안 하나님의 그 구원을 묵상하는 기간이 바로 무교절인데요. 그 무교절을 지키면서 예루살렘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그 유월절을 지키기로 했죠. 네. 그 가운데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제가 이 말씀이 참 귀하다고 생각했는데요. 15절 말씀, 둘째 달 14째 날에 유월절 양을 잡으니 이제 절기가 시작된 거죠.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하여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이르렀다 했습니다. 예. 하나님 앞에 유월절이 시작되니까 그들에게 마음의 요동이 되었습니다. 부끄러워하여 성결하게 하였다. 이 부끄러움은 누구 앞에서의 부끄러움입니까? 하나님 앞에서의 부끄러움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모습을 보니까 부끄러워지기 시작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성결되어지기 위해 번제물을 가지고, 희생제물을 가지고 자신의 속죄함을 들여서 인생을 드리기로 한 번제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서 올바른 제사를 또한 예배를 시작하면 마음의 감정이 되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이 감정은 인간과 인간의 또 인간과 사회 안에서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감정이 살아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감정이 살아났다는 것은 실은 우리의 영혼의 감정입니다. 영혼 안에 있었던 그 수많은 죄악과 하나님 앞에 그 모습들, 우리의 인생의 올바름의 죄악된 모습의 그런 것들이 드러나는데 그 감정이 되살아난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와 예배를 통하여서 이런 감정들이 회복되는 게 참 중요하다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예. 어떤 자들은 눈물이 메말라 있어요. 어떤 자들은 하나님 앞에 서 있는데 그냥 일상적인 모습으로 서 있어요. 그래서 예배의 감격이나 눈물이나 기쁨이 없는 상태가 됩니다. 오늘 유월절을 지키며 무교절 안에 있었던 사람들은 7일 동안에 굉장히 기쁨이 있었다라고 기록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 앞에 감정이 되살아났습니다. 그 중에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18절 말씀, 18절 말씀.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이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긴지라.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시옵소서. 되어 있습니다. 네, 참 왕이 명령한 그 삶에, 그 절기에 많은 사람들이 반응하고 실은 각자의 위치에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이 시작되고 하나님 앞에 감정이 드러나기 시작했는데 어떤 이들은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마음이 굳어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의 그 감정이 전혀 요동하지 않는 상태가 된 것이죠. 실은 이 유월절 양을 먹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절기가 귀하다고 하니까 함께 드렸던 것이죠. 히스기야가 그 마음을 보고 또 그 마음 가운데 있었던 죄악들을 보고 하나님 앞에 왕으로서 그들을 위해서 중보합니다. 그래서 억지로 그들에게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 영혼을 불쌍히 지켜달라고, 사해달라고, 고쳐달라고 기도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은 어떻게 보면 각자의 것이에요. 왕이 명령한다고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네. 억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히스기야가 왕이었지만 그들의 신앙을 돌이키고 억지로 부끄러워라, 너희는 부끄러워해야 된다 라고 말을 한 게 아니라 자신 안에서 부끄러움이 일어나야 되는 것이죠. 예.
우리가 이제 신앙을 가질 때 여러 사람들에게 영향도 받는 것이지만 내 안에 일어나지 않는 것들은 진짜 신앙이 아닙니다. 그래서 신앙은 각자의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반대로 생각해야 될 것은 신앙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마음을 터치하지 않으면 그들의 각자가 일어나지 않는 것이죠. 네. 이것들이 잘 맞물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식하고 그 앞에 서는 자는 각자 아무리 왕을 시켜도 각자 부끄러워하거나 감정이 되살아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것이죠. 히스기야의 그 말을 듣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고치셨다라고 여기 나와 있어요. 20절 말씀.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히스기야의 이 국가적인 신앙의 회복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또한 그 앞에서 자신의 마음에 그 영혼의 움직임이 없는 그들의 강팍함을 중보하는 그 기도를 드시고 고치셨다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이제 잠잠히 생각해 봤는데 하나님께서 무엇을 고치셨을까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에서 무너져 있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마음, 믿음, 또 함께 나아가자고 절기를 지키면서 나아갔는데 그들 안에서 유월절의 양을 온전히 지키지 못한 사람들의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고치셨을까? 무엇을 고치셨을까? 라고 생각해 보았어요. 여러분, 무엇을 고쳤을 것 같습니까? 네, 그들의 심령을 고치신 것이죠. 그들의 인생 또는 사회적 상황, 배경, 물질, 재정, 또 강력한 군대의 회복을 일으킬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그들의 마음 상태, 심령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했던 그 심령, 강팍했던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고치셨어요. 그러니까 이 고치심을 통해서 또 각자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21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며 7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가 나는 악기를 울려 여호와를 찬양했다 했습니다. 네. 예루살렘에 모인 모든 무리가 그 가운데 하나님을 온전하게 찬송하며 예배했다, 즐거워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주님이 고치시니까 그 가운데 즐거움이 회복되고 자신의 영적인 감정이 되살아난 것입니다. 네.
정말 우리 안에서 이 영적인 감정, 회복이 되살아나기를 여러분과 함께 이 시간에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 안에 영적인 것들이 강팍해지고 메말라지고 무의미해지고 무관심해진다면 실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것도 받을 수 없습니다. 영적인 감정이 되살아난다는 것은 주님이 살아계심을 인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권능하심을 우리가 영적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심을 깨닫고 그것을 인정하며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안에서 이런 영적인 감정이 회복되어지고 유월절을 지킨 이스라엘 백성처럼 또 강팍했지만 마음이 고쳐져서 하나님 앞에 즐거움으로 나아갔던 백성들처럼 여러분의 마음에 영적인 감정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그 회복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 인격적인 하나님 가운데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재정립해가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유월절의 행사가 다시 회복되고 그 가운데 그들의 인생이 주님 앞에서 다시 세워져 갔는데 오늘도 우리가 유월절에 절기를 지켰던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의 삶의 예배가 회복되고 진심으로 주님 앞에 영적인 감정이 되살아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또 내일 또 <laughs> 제 시간에 함께 큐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